안녕하세요. 결혼 3년 차로 이제 갓 100일이 된 아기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남편과는 여느 부부가 그러하듯 투닥거리고 평범하게 지내는 편인데 문제는 시댁입니다. 시댁만 끼게 되면 자주 싸우게 되거든요. 이번에도 시댁 문제로 대판 싸우게 되어 답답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올해 저희 시누이가 결혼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있는 지역에서 2시간 20분 정도 걸리는 곳이 시누이의 예비 시댁이라 거기서 상견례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아기를 낳기 전부터 상견례 때는 어쩔 거야? 상견례가 저녁이라 우리는 자고 올 거야. 너희는 어쩔 거니? 이런 말들을 들어왔습니다. 대충 8개월 전부터 시부모님을 볼 때마다 혹은 연락을 할 때마다 귀에서 피가 나게 들어왔었네요. 저는 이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 상황을 봐가면서 결정하자 했었고 아기가 100일 정도 되는 시점이라 친정 엄마에게 맡기고 저희만 가겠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그 상견례가 다음 주로 다가왔네요. 여기서 제가 어이가 없었던 건 가족 단톡방에 숙소를 잡아놨다고 카톡이 왔다는 겁니다. 상견례를 하고 난 후 거기서 하룻밤 자고 다음날 관광까지 하고 오자며 아기도 같이 데리고 오라네요. 그걸 보는 순간 너무 짜증이 나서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연락드렸다가 더 화가 날 것 같기도 했고 남편이 알아서 컷할 줄 알았거든요. 참고로 남편은 아이가 태어난 후 매일같이 100일 이후에 외출을 해야 하는 이유나 신생아가 장거리 여행을 하면 위험한 이유 같은 걸 닐스로 봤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남편 손에서 커트할 줄 알았었죠. 근데 단톡방에 아무런 답변 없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챙겨갈 짐도 많은데 상견례하고 다음날 무슨 관광까지 가자는 건지. 그리고 그 상견례 자리에 혼자 제대로 앉지도 못하는 애를 유모차에 태워가서 굳이 옆에 앉혀놔야 하는 이유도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결혼할 땐 양가 부모님 내외와 결혼 당사자들끼리만 만났었기에 이번에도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렇게 하길 바랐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저희 부부만 가는 것까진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가겠지만 이제 100일 된 아기까지 같이 데려오라 하니 어이가 없을 뿐이었죠.
아무튼 그 단톡에 남편이 알아서 거절할 줄 알았는데 안 하기에 아기는 같이 못 간다고 하거나 못 자고 온다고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하고 남편에게 말했더니 오히려 저한테 왜 못 가는데? 하고 반문하더라고요. 장거리를 가면 안 된다는 릴스를 그렇게 봐놓고선 이게 무슨 개소리인지. 사실 저희 친정도 2시간 거리인데 아기가 위험할까 싶어 여태까지 한 번도 가지 않았습니다. 6개월 후쯤에나 가려고 안 가고 있는데 무슨 상견례 자리에 앉지도 못하는 아기를 데려가자는 건지. 그것도 모자라서 하룻밤 자고 관광까지 하고 오자는 게 말이 되나요? 펜션도 방 2개에 화장실 2개가 끝이랍니다. 시부모님, 시누이 내외, 저희 가족까지 하면 방이 3개는 돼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무슨 여자는 여자끼리 남자는 남자끼리 자자고 속 뒤집어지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아무튼 화가 나서 그렇게 장거리 여행은 안 된다는 릴스를 많이 보더니 왜 태도가 바뀌어? 하고 물었더니 상황이 다르답니다. 이건 또 무슨 개소린가요? 아니, 갓난아기를 데리고 가야 할 만큼 상견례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가요? 게다가 저는 같이 잔다는 건 이야기를 들은 적도 없고 동의도 하지 않았는데 전에 이야기를 다 끝냈답니다. 아마 시부모님이 자고 오겠다는 얘기가 저희까지 같이 껴서 자겠다는 통보였나 봐요. 저는 이런 식의 통보도 남편의 태도도 너무 기가 차고 어이가 없습니다. 거기다 아기를 데려가면 저만 고생할 게 뻔히 보이는데 생각 없이 펜션을 잡으라고 한 시누이와 시어머니도 너무 짜증나고요. 그냥 여행만 가자고 해도 짜증날 판에 전날 저녁에 상견례하고 무슨 관광인가요? 무튼 제가 난 불편해서 못 자겠어. 그래서 친정 엄마한테 오시라고 해서 아기 맡기고 당일에 올라오려고 했지. 라고 했더니 그럼 자기한테 말을 하지 그랬냐입니다. 안에서 제가 불편한지 몰랐대요. 이걸 굳이 말을 해야 하나요? 그리고 제가 불편한 건 몰랐다 치더라도 아기가 차를 오래 타면 어디가 안 좋다고 그 난리를 치더니 상황이 바뀌었다고 저런 식으로 행동하는 게 정상인가요? 남편은 저한테 예민하다고 하는데 제가 예민한가요? 너무 열받아서 너 내가 우리 집에 가자고 하면 땡땡이 차 오래 타면 안 된다고 안 갈 거잖아. 하고 말하니 또 그거랑은 상황이 다르답니다.
아니, 차 타고 오랜 시간 이동하는 건 똑같은데 뭐가 그렇게 자꾸 다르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아기가 꼭 참석해야 하는 이유도 모르겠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건 아기 있는 거 배려 안 해주는 시댁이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냥 남편놈을 이대로 반품하고 싶네요. 저희 부모님을 불편해하고 어려워해서 배려한답시고 꼭 필요할 때만 갔었는데 남편은 제가 불편한 건 전혀 배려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생각조차 안 하는 것 같아요. 자기네 부모님은 저를 편하게 해준답니다. 그럼 뭐 우리 엄마 아빠는 지한테 불편하게 했나요? 지 부모님은 지 입장에서나 편한 거지 저는 하나도 안 편해요. 아무리 좋은 시댁이라도 같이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그렇다고 저희 시부모님이 잘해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원치 않는 친절을 베푸면서 생색내는 것도 너무 짜증나고 연말에 저도 친정 가고 싶은데 못 가게 하는 것도 짜증납니다. 자기 딸의 예비사위, 거기에 저희 부부까지 다 대동해서 어딜 가려고 하는 것도 너무 짜증나서 미칠 것 같네요. 그냥 이대로 의절하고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무튼 어제 이 문제로 남편과 대판하고 난 후 아이와 저는 그냥 집에 있겠다 통보해버렸습니다. 최대한 배려해서 아기만 맡기고 저희 부부만 다녀오려 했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상견례 날이 오기 전에 시댁에서 또 한바탕 난리가 날 것 같은데 뭐라고 하던 간에 절대 굽히지 않을 생각입니다. 내 아이는 내가 지켜야 하니까요. 그냥 생각만 해도 속이 답답해서 하소연이라도 해보고자 글을 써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어쩌다 저런 시가랑 남편을 만나셨는지 너무 힘드시겠어요. 그놈의 상견례는 지들만 가면 되지 백일 애기랑 며느리까지 왜 가나요? 저라면 안 간다고 통보했으면 상견례 때 그냥 아기만 데리고 친정에 갈 것 같아요. 어차피 차 타고 오래 가는 거 친정에 가는 게 100배 낫지 않나요? 지들끼리 상견례하고 1박까지 하라 하시고 쓴이는 친정에 가서 며칠 푹 쉬다가 오세요.
두 번째, 남편이 못 알아쳐먹으면 쓴이라도 얘기를 해야죠. 좋게 해결하라고 니 보고 얘기하라는 건데 니가 그렇게 못하겠으면 무슨 말이 오가든 직접 한다고 하세요. 근데 님 시가 사람들 예비 사돈 쪽은 생각도 안 하는 것 같네요. 형제 내외가 참석할 순 있지만 어린 아기까지 동행하는 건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 알 수 없는데 그냥 배려가 없어 보여요. 얘기 중에 애가 보채고 울면 그 분위기 어쩔 거냐고 물어보세요. 100일 된 아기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상견례를 위해서라도 그건 아니라고 시부모님한테 연락해서 직접 말씀하세요. 세 번째, 며느리는 종이 아닙니다. 남편이 쓴이와 아이를 보호해주지 못한다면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지금 결심한 것처럼 뭐라고 하던 간에 절대 못 간다고 하세요. 50돌 아줌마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쓴이는 시댁 때문에 트러블이 일어난다고 하지만 여기서 제일 큰 문제가 남편입니다. 중간에서 처신만 잘했어도 없을 일들인데 남편이 일을 크게 만드는 것 같네요. 네 번째, 진짜 쌍욕이 나옵니다. 절대 가지 마세요. 100일 된 아기 데리고 무슨 상견례요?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올 지경이네요. 그냥 남편만 보내요. 무슨 상견례에 온 식구를 다 대동합니까? 22년 전 상견례 할 때도 양가 부모님의 당사자 2명에서 총 6명이서 상견례를 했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형제까지는 이해를 하겠지만 아기는 아니지 않나요? 만약 제가 그 남자 쪽 집안이라면 상견례 자리에 100일 된 아기 안고 앉아있는 집안이랑은 절대 사돈 안 맺을 겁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